안녕하세요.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는 우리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한술샘입니다. 보시다시피 청명주, 어, 기억을 더듬으시면 지난주에 저희가 밑술 빚었잖아요. 오늘은 청명주에 덧술을 빚겠습니다. 청명은 여러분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늘이 맑아지는 어, 아주 따뜻한 봄 날씨를 자랑하는 좋은 절기입니다. 그래서 좋은 절기에 좋은 술 빚어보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청명주를 빚었는데 기억을 하실 거예요. 아마 지난번에 밑술 빚었을 때 찹쌀죽, 그러고 어, 오늘은 찹쌀 고두밥. 그래서 좀 특별하게 특이하게 찹쌀로만 빚는, 예, 두 번에 걸쳐서 빚는 이양주 술입니다. 그래서 찹쌀죽 지난번에 찹쌀가루 일 킬로그램에 물 삼 리터, 그 다음에 누룩 삼백 그램, 밀가루 오십 그램 했는데, 제가 이렇게 주방물을 써드리는 건 이게 가장, 음, 최저 단위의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걸 기억하셨다가 여러분들도 뭐 다섯 배, 열 배 올리셔도 되고요. 더 줄이셔도 되고, 여러분 뭐 용기라든가 도구에 맞춰가지고 양은 계속 정하시면 되고, 기억을 하실지 모르지만 내가 만약에 아, 나 청명주를 십 리터를 만들고 싶어 라고 한다면 쌀량, 물량을 다 합친, 합친 거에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가 어, 술량이 되는 거니까 역으로 어, 꼭 그렇지는 않아요. 발효하는 거랑 숙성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거꾸로. 그래서 제가 만약에 뭐 십 리터의 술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러면 쌀을 오, 오를 쓴다고 해서 그거를 밑술, 덧술로 이렇게 나눠서 계산하시면 대략 원하는 술을 어, 생각해서 어, 빚, 술 빚기에 들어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보시면은 여러 문헌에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뭐 양주방이라든가 주방문이라든가 임원 경제지 같은 데 많이 나왔는데, 요 술의 특징은 밑술을 빚을 때, 밑술을 빚을 때 덧술할 찹쌀을 침지해 놓으라 그래요. 침지라는 말은 액체 같은 데 담아두는 건데, 그 저희는 쌀이니까 침미라고 하면 되겠죠. 쌀을 물에다가 담궈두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에는 한 이, 삼 일 정도, 겨울에는 사, 오 일 정도인데, 요즘은 번거로워서 잘 안 하는데, 지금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저 지방에 계시는 할머니들이나 이런 분들이 고추장 같은 거 담으실 때, 음, 찹쌀을 일부러 좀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삭힌다? 썩힌다? 약간 그렇게 해서, 어, 쌀과 물이 이렇게 만나가지고 약간 미생물이 좀 거기서 번식을 해서 좀 독특하고 특이한 맛을 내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술에도 향료라고 하는 술은 쌀을 갖다 한 일주일쯤 그냥, 어, 그냥 두라는 말은 한, 한두 번 정도는 물을 갈라, 갈아두지만 그냥 약간 어, 냄새도 좀 나요. 예, 냄새도 좀 나고 하는데 그 냄새들이 약간 썩은 것 같은 그 냄새들이 막상 술을 다 빚고 나면 다 없어져요. 그래서 어, 어떤 쌀에 있는 뭐 새로운 좀 미생물들이 좀 나오게 하려고 침미하는 게 요 술을 빚을 때 덧술의 좀 특징이에요. 그래서 어, 보시다시피 찹쌀로만 두 번에 걸쳐서 빚기 때문에 굉장히 맛이 달고 부드럽고 시원하고 음, 약간 와인을 마시는 그런 느낌처럼 좀 청량한 맛이 되게 많이 나고요. 술 빛깔은 이름처럼 맑고 깨끗합니다. 그래서 술 못 마시는 분들도 되게 쉽게, 특히 여자, 여자분들, 어, 나이 드신 분들도 많이 마시는 술로 유명하고요. 음, 지난번에 기억을 하시면 음, 청명주 석잔에 오리를 못 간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 한산 소곡주처럼 이 술도 어, 맛있게 이렇게 마시다 보면 어, 도수가 꽤 있어요. 한 십칠 퍼센트 정도가 되기 때문에 그 맛으로만 드시다 보면은 어, 자기도 모르게 좀 취할 수 있는 그런 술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저랑 같이 술 공부 즐거우셨는지요? 다음에도 또 더 좋은 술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